안녕하세요.
아랑
가랑
보랑
입니다.
오늘 게스트는 옆반 친구예요. 보랑이에요.
저 4반이에요.
전 3반이에요.
전 2반이에요. 2?
3? 3입니다.
뿌잉뿌잉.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오늘 메뉴는 너무 많아가지고 우선 고기, 김치만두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명인 떡볶이, 그리고 오뎅사리랑 계란사리, 치즈사리 추가했어요. 그리고 이건 쫄면, 김치 참치 볶음밥.
너무 불은 것 같아요. 빨리 먹어요.
배달 팁 2,000원이네요. 너무 많이 붙었어. 총 가격은 24,000원입니다.
24,000원.
제가 샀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뻥이에요.
오뎅사리 추가 안 했는데?
특별 게스트 해랑이가 있어요.
해랑이도 있어요.
목소리 쬐끄맣게 해주세요. 카메라 옆에 있어가지고.
들리셨죠?
손가락 좀 묻었지만 그래도 참을 수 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미안한데 치즈 내가 다 먹은 것 같아.
뭘 다 먹었다고?
치즈.
이거는 김치볶음밥. 아, 미안해, 진짜.
오늘 저희는 이제 방과후로 했는데 아영이가 전필 입력하는 걸 저한테 잘못 알려줘서 그렇게 했다가 많이 틀렸어요.
저희가 정답지가 있는데
이양 면발 얼굴 가려지는 것 봐. 짜잔.
떡볶이 맛있어?
응? 맛있어. 말랑말랑. 쌀떡인가? 응?
쫄면.
쫄면에 콩나물이랑 양배추랑 들어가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면도 일부러 소리 더 크게 내시는 것 같은데 <laughs> 호랑이.
감사합니다.
면도 진짜 쫄깃쫄깃해요.
이거 진짜 진짜 맛있는 거예요, 이거.
미역줄기.
단무지.
저희 엄마 못하거든요. 아, 엄마 미안해.
그리고 이거 우동 국물 주셨어요, 서비스.
원래 그렇게 안 먹잖아요.
짠.
짠.
나는 안 빼줘?
쫄면 진짜 맛있다.
그치? 숟가락으로.
쫄면이 아랑님.
네?
쫄면의 맛 표현을 춤으로 승화시켜주세요. 쫄면 면이 어떻죠?
제가 까먹어서 한 입 더 먹어볼게요.
네.
만두에다 쫄면에다.
정확하게 표현해주세요.
네.
맞아요.
네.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할 수 있어요.
맛있다.
김밥?
이 자식이 안 끊기네. 됐다.
소리 봐.
아, 미안.
젓가락질 잘하는데 원래.
다시 먹었어 내가.
쫄면에 만두 일단 먼저 보여주고 춤 보여줍시다.
나 만두 안 먹었어.
저 떡볶이부터. 하고 싶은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먹기만 하네.
맛을 표현해주세요.
면에 쫄깃한 거. 탱탱함. 팅팅 팅팅.
나 그냥 먹게요. 안 죽어.
죽으면 어떡해.
괜찮아.
고만.
고만이 뭐야? 고기 만두야?
요즘 줄여서 말해야.
고만은 고기 만두래야 아랑이가.
요즘 줄여서 말해야 유행이거든요.
그럼 앞으로 계속 줄여서 말해봐.
응.
그럼 미역줄기는 뭐야?
미줄.
그럼 계란은 뭐야?
게.
그냥 계란인가?
게.
이거 뜯어줄 사람. 아, 됐다. 개후인가 개후?
<laughs> 진짜 재밌다.
아니 여기 떡이 그게 아니라
쌀떡볶이인 것 같아.
아니, 밀떡도 있는 것 같은데.
떡이 얼마 많고 야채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쌀떡볶이야. 이렇게 생긴 건 쌀떡볶이 아닌가?
김치볶음밥.
아, 긴 것도 있었어.
그래?
맛있다.
아, 그러니까 그래,
저기 저기 이거 이거.
언니 먹고 떡볶이.
쌀떡볶이.
이건 밀떡이에요.
얼마나 맛있게요. 참고로 아랑이랑 저는 반숙을 싫어해요.
맞아요.
계란이 딱 익어서 왔어.
왠지 모르게 반숙은 좀 안 내키더라고요.
응. 쫄면이 그리고 좀 불었는데도 맛있어. 콩나물도 되게 많이 들어있고. 저희가 며칠 전에 점심시간에 회의를 잠깐 했는데
오프닝 노래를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네, 제 아이디어예요.
네, 한번 들어보실래요? 저희가 원래 가랑이와 저희 둘이 한 생각은 아가티비 였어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아가티비. <laughs> 화음 진짜 못해요.
먹.
저 화음 달라요.
보여주실래요? 아가티비. 야, 큰 거 먹어라.
비.
나가주세요.
아, 못 빠져.
죄송해요. 노래 못 불러서.
계란은 이렇게 국물에 비벼서 얼마나 맛있게요.
개꿀맛.
얼마나 맛있게요?
해랑님 맛평가 해주세요.
맞아요.
너무 맛있어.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너네가 다 했잖아.
응?
너네가 다 했잖아.
안 했어.
너무 맛있어.
너무 식상해.
진짜 맛있는 거 어떡해. 아, 근데 나 쫄면을 안 좋아하는데 쫄면이 진짜 맛있어.
나 쫄면 근데 사라졌네. 우리 다음번에 시킬 땐 더 많이 시켜야겠다.
다음번에 또 역수 시키기?
종종 이렇게 한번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응?
매콤 매콤 매콤.
근데 쌀떡볶이라서 무슨 말 하려 했는지 까먹었어.
살짝 여기에 까르보 불닭? 그런 맛 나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여기에 막 파슬리 가루랑
고객님을 위한 서비스. 이게 뭔 소리야?
그 빔 뭐야? 귀엽게.
응? 소랑이 나랑 가랑이한테 줬는데 가랑이가 진짜 놓고 왔어.
만두 하나만 줄래요? 감사합니다.
김치볶음밥에 떡국.
우리는 근데 진짜로
응.
참 성실한 것 같아.
왜? 갑자기?
뭐가 성실하지?
요즘 들어서 드는 생각이야.
아, 방과후도 열심히 하고.
방과후에 한 번도 너는 빠졌겠지만.
네, 양팡님 그 맥도날드 그거 따라할 수 있거든요. 솔직히 좀 똑같진 않은데 <coughs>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 2, 3, 4.
아, 맥도날드, 맥도날드. 야. 이제 다 먹었으니까 이 맛을 프리스타일 랩으로 표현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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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난 오늘 떡볶이, 쫄면, and 김복, and 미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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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런 것들을 먹었더니 나는 배가 아직 안 불러. 에, 에, 에. 그리고 여기 고기 만두도 들어있어.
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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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괜찮은데?
죄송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그럼.
그럼 안녕.